친구들
한 주간 맞아요. 오늘은 주일이에요. 선생님이랑 같이 즐겁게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해요. 자, 우리 그 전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일어나 볼까요? 영차!
자, 선생님이랑 즐겁게 찬양해요.
자, 우리 하나님께 저 왔어요 라고 얘기해 봅시다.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자, 또 해봅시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자, 다음 찬양은 자, 예수님 꽃이 피었대. 자, 우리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겸손의 모습으로 하나 둘 짠! 사랑의 모습으로 하나 둘 짠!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친구들 잘 멈추는데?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겸손의 모습으로 하나 둘 짠! 사랑의 모습으로 하나 둘 짠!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 꽃이 피었습니다. 와, 잘하는데? 진짜 잘했다. 자, 다음 찬양은 뭘까요, 친구들? 자, 보라트!
짠짜라란 짠짠짠짠 하나님께 드려요. 짠짜라란 짠짠짠짠 받아주세요. 내 마음을 담고 뜻을 담고 힘을 담아서 짜잔 모든 것 다 드려요. 하나님 사랑해요. 짠짜라란 짠짠짠짠 하나님께 드려요. 짠짜라란 짠짠짠짠 받아주세요. 내 마음을 담고 뜻을 담고 힘을 담아서 짜잔 모든 것 다 드려요. 하나님 사랑해요. 내 마음을 담고 뜻을 담고 힘을 담아서 짜잔 모든 것 다 드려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자, 모두 예쁜 보라색.
귀여워. <laughs> 자, 다음 찬양은요.
자, 선생님이랑 꼭꼭 숨어라 할 거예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보물을 찾아봅시다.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친구들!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그래요?
자, 또 찾아봅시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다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찾아봅시다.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친구들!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친구들이 하나님의 보물이에요. 자, 친구들 이제 자리에 앉아볼까요?
바람 보이지 않아요. 사랑 보이지 않아요. 그래도 느낄 수 있지요. 성령님 보이지 않아요. 그래도 느낄 수 있지요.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요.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함께 나와서 이 시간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또 지금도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 하나님께 이 시간 예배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또 주님을 알 수 있는 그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인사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 다시 한번 인사해 볼게요. 목사님 먼저 인사해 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목사님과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말씀으로 암송하면서 율동하는 거 기억나요? 오늘 저번 주에 했던 거 한번 해보고 오늘 새로운 거를 배워볼 거예요. 새로운 거. 먼저 했던 걸 한번 배워볼게요. 해볼게요. 와, 소리가 엄청 컸다. 해볼까? 기억나나? 하나, 둘, 셋, 넷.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44장 6절 하반절.
자, 이번에 목소리도 크게, 목사님보다 크게, 목사님보다 잘해보자. 자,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44장
6절 하반절. 우와, 우리 친구들 목소리도 크게 하고 이제 율동도 거의 다 안 해요. 자, 이번에는 새로운 걸 배워볼 거예요. 우선 노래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오? 처음 해보는 거예요. 찬양으로 해볼게요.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33편 11절.
다시 한번 해볼 거예요. 어우, 우리 이준이처럼 리듬을 타면서 하나, 둘, 셋, 넷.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33편 11절.
오, 이번에 율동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저는 아까 속으로 불렀어요.
속으로 불렀어? 이번에 입으로 불러보자. 목사님이 율동을 할 테니까 친구들은 입으로 크게 부르면서 따라해봐요. 셋, 넷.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오.
시편 33편 11절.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자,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33편 11절.
이건 앞으로 계속 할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했던 거 기억나요?
네.
모, 든, 오, 맞아요. 그거랑 아까 했던 거 있죠? 나는 처음이요. 그리고 오늘 했던 것까지 해가지고 이걸 다 하면 우리 3월 마지막에 이거를 같이 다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다 외워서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멋진 선물을 주도록 할게요. 알겠죠?
그거 신청서는 안 가져와도 돼요?
주보?
신청서.
신청서? 무슨 신청서요?
교회 주보에다가 이렇게
다른 건가요? <laughs> 주보에 기도하는 동그라미 그런 거 가지고 와요. 3월 마지막 주에 그거 다 잘 가져오고 그 중에서 제일 많이 한 친구들에게도 선물을 많이 줄 거예요. 알겠죠? 가지고 오고 있죠? 맞아요. 잘했어요. 자, 이제 오늘 말씀 목사님과 함께 나눌 거예요. 정신 집중 잘 해가지고 목사님과 말씀을 잘 나눠봐요. 우선 목사님 말씀 따라서 같이 읽어볼 거예요. 하늘로부터. 목소리가 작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1장 11절 말씀. 아멘. 네, 좋아요. 말씀 잘 읽었어요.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내용을 할 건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우리를 만드신 분이에요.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빵? 두 글자? 맞아. 성경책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기록한 요한이에요. 여기 누구라고요? 이분이 누구라고요? 세례 요한은 이분인데 이분은 누구라 그랬더라? 예수님. 이분은 세례 요한이라고 불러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았어요. 여러분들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중에는요, 아기 때 태어나서 교회 와가지고 유아 세례라는 걸 받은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세례를 받을 때 이렇게 물을 뿌려요. 받았어요? 받은 친구도 있고 안 받은 친구도 있을 텐데 성인이 되면 이렇게 세례를 받아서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을 잘 믿을 거예요 하면서 세례를 받아요. 세례를 받아요. 그런데 예수님이요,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때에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어떤 일이냐면 하늘에서 갑자기 성령님께서 비둘기같이 왔다고 그랬어요. 성령님이 이렇게 내리셨어요. 여러분, 성령님이 내리셔서 또 하늘에서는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 이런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나님께 지금 뭐라고 했다고요? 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했어요. 야, 그러면 여기 예수님이 계시는데 예수님한테 이 사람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얘기하는 분은 누굴까요?
엄마, 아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는데 예수님에게 이는 내 아들이야 라고 얘기하는 분은 누굴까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기 계시고 또 아까 빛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누가 오셨냐면 성령님이 오셨어요. 따라해볼까요? 성령님.
성령님.
여러분, 하나님은요 한 분이신데 또 세 분이시기도 해요. 헉, 어렵다, 그치?
되게 신기하지? 하나님은 한 분인데 세 분이시기도 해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따라해 볼게요. 시작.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근데 이게 세 개라고요? 하나라고요? 하나예요. 이게 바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성경에는요, 하나님에 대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3이 1이에요?
네.
3이 1이야?
아니요.
3은 3이지. 1은 뭐예요? 1은 1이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 예수님. 자, 친구들, 목사님 보세요. 목사님 보세요. 오늘 말씀은 다시 처음부터 해야겠다. 오늘 찬양부터 다시 처음부터 해야겠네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안 듣고 있으니까 우리 찬양부터 다시 할까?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우리 앞에 보고 목사님 말씀 잘 들을 수 있어요?
네.
네, 좋아요. 자, 하나님은 세 분이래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셋인데 이게 셋이 아니라 하나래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어려워요. 그런데 여러분, 이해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이렇게 믿으시면 돼요. 다시 목사님이 얘기해 줄게요. 같이 해볼게요. 세 개. 시작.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그런데 하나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엄마 아빠가 이렇게 물어봐요. 엄마 아빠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라고 물어보면 엄마 아빠한테 자신감 있게 이렇게 얘기해요. 엄마 아빠 그것도 몰라? 하면서 어떻게 얘기하냐고요? 엄마 아빠 하나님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한 분이야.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목사님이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대답해 보는 거예요. 얘들아, 얘들아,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시작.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인데 한 분이에요. 오! 맞았어. 이제 엄마 아빠가 물어보고 또 주변에 지나가는 사람이 물어보면 자신감 있게 아니 그것도 모르세요 하고 대답하면 돼요. 알겠죠? 자, 예수님과 하나님과 성령님은요, 각자가 하셨던 일이 다양했어요. 하나님은 뭘 하셨냐면요, 이 세상을 만드시고 누굴 만들었냐면 우리들을 만들었어요. 또 예수님은 뭘 하셨냐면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성령님은 뭘 하셨냐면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면서 우리가 교회 나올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는 게 바로 성령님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대답해보세요. 엄마 아빠가 물어봐요. 얘들아, 하나님은 어떤 존재야? 어떤 분이야? 자, 대답해보세요. 시작.
하나님,
한 분이에요 라고 엄마 아빠한테 대답을 해주면 그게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기억하세요. 어려워요. 하지만 기억할 수 있어요. 삼위일체라고 해요. 어렵다. 기억할 수 있어? 다시 한번 해볼까? 시작. 삼위일체. 빠르게 해볼까? 시작. 삼위일체. 한 번 더. 시작. 삼위일체. 이게 뭐냐면 아까 여러분들이 대답한 거야. 삼위일체가 뭐냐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한 분이세요. 이게 삼위일체예요. 자, 어렵죠? 그냥 이거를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성경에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자리에 앉아볼까? 이러면 우리 다시 처음부터 예배를 드려야겠네. 우리 앉아서 드려요. 자, 앉아봐요. 좋아요.
저도 밥 먹을 거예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목사님과 함께 이렇게 외쳐보고 마무리할 거예요. 자, 삼위일체 하나님께. 아니다, 우리 다시 예배를 시작해야겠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목소리도 크게 하고 목사님 말씀도 잘 들어야 돼요. 다시 따라해 볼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해요. 다시 한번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해요. 네, 오늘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죠. 이따가 엄마 아빠 만나면 꼭 얘기해 주세요. 우리 이 시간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헌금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지금 내가 가지 안 들리는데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거예요. 우리 기도서 눈 감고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 기도 어떻게 하더라? 우리 기도 어떻게 하더라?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맞아요, 이준아. 눈도 감아야 돼요. 눈. 그렇지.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하기가 어렵지만 성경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대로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또 지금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시켜 주시는 성령님을 믿으며 우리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특별히 주님께 빈손으로 오지 않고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드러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그러한 일에 사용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주기도문 찬양할게요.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이제 각반 선생님 만나서.